굉장히 멋있는 여자입니다. 어떤 남성적인 기질이, 그리고 모든 것을 배우고 싶어하고, 그리고 뭐 이 사람은 호기심만 많은 게 아니라 뭐든지 다 잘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안녕하세요. 천황사 천신대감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자, 이번 시간 여성 인물 한번 요청드리려고 하고요.
네. 네.
지금 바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이분도 조상님이 많이 관여하시네.
음,
많이, 많이 도와주고 많이 관여하시고 그렇게 보여요. 보이고, 이분은 굉장히 멋있는 여자입니다.
음,
이쁜 여자가 아니고 멋있는 여자. 음, 멋있는 여자고 어떤 남성적인 기질이 보여요.
어, 음,
음, 그리고 모든 것을 배우고 싶어하고 다 잘하는, 무엇이든 잘하는, 다재다능하게 보이는 여자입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어떤 일이든 뭐 추진하면 저돌적으로 잘하고 뭐든지 하면 다 잘하는 그런 사람으로 보입니다.
음. 좀 시원시원하고 쿨하고 좀 이런 성격을 많이 갖는
그 멋있는 여자. 한마디로 말하면 멋있는 여자.
아, 멋있는 여자.
음.
아, 좋습니다. 그러면 이분이 사실 제가 좀 궁금했던 게 좀 연애운이나 어떤 결혼, 배우자 자리 이런 건 좀 어떻게 느껴지실까요?
네. 음, 음, 배우자, 음. 이분은 뭐, 이 사람은 스타일상 누구의 말도 듣지 않습니다. 자기가 좋으면 자기 스타일대로 배우고 싶은 거 다 배우고, 가지고 싶은 거 다 가지고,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아, 음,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배우자, 상, 배우자나 아니면 원하는 이성이 생기면 뭐 그냥 자기 원하는 대로, 주변 사람들, 주변 사람들 뭐 의식하지 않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음, 그냥 돌진하는 스타일. 진짜 멋있네요.
멋있는 여자죠.
그냥 눈치 보지 않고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아, 자기 원하는. 예, 예. 그리고 뭐 이 사람은 호기심만 많은 게 아니라 호기심 많은 사람에서 뭐든지 다 잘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호기심만 많은 뿐만 아니라 다 뭐든지 다 하면, 뭐 연애도 하면 잘하겠죠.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남들이 봤을 때는 좀 이해가 안 될 수 있지만 정작 본인은 눈치 보지 않고 결국에 그것도 해내는.
음, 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예. 음. 뭐 연애든 취미든 일이든 자기 원하는 자기 스타일대로 하는.
음, 음, 음. 어, 그러면 어, 올해 뭐 이천이십오 년 남은 기간을 봤을 때 좀 일적으로, 직업적으로 어, 하는 일들에 대한 직업운은 좀 어떻게 느껴지실까요?
예. 음. 음. 어, 나의 완벽하지 않는 선택으로, 어, 시간이 지나면 주변에서 많이 이렇게 말이 많다 이렇게 나오네요. 음. 일이든 뭐 연애든 뭔가 약간 주변에서 사람들이 많이 많, 많아진다 이렇게 봐집니다.
음, 말이 많아진다.
아, 뭐 일이든 뭐든 구설수까지는 아니고 그냥 뭐 말이 많네.
음,
예. 예.
음, 어, 그러면 이분이 좀, 예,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어, 시간이, 시간이 지나면 또 후회하게 됩니다.
후회요? 어떤 후회요?
어, 자기 뭐 자기 어떤 그런 결정에 대해서 잘못된 결정에 대해서, 어, 뭐 비즈니스든 뭐 인간관계든 뭐
아, 음, 그러면 이분이 좀 가장 조심해야 될 건 어떤 걸까요?
조심해야 될 건 뭐든지 다 잘하기 때문에 너무 자만하지 말고, 어, 또 주변 사람도 얘기도 좀 듣고, 어, 물론 뭐 이때까지 그렇게 살아왔지만은 그렇게 살면서 잘 살아왔는데, 어, 이제는 또 어느 정도 좀 약간 주변 사람들 말을 들을 필요가 있지 않나.
음, 음, 음. 그럼 이분이 조금 건강적인 상태 이런 건 좀 어떻게 느껴지세요?
건강은 이제 이미 이제 건강에 나쁜 기운들이 다 빠졌어요. 다 빠지고 앞으로는 뭐 그렇게 건강 쪽은 그렇게, 음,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음, 좋습니다. 어, 끝으로 이분에게 좀 해주고 싶은 조언이나 말씀도 있다면.
음. 좋네요. 음, 호기심 많고 다른 부분이 많이 많습니다. 많지만은, 어, 주변 사람들과 어울려서, 음, 얘기도 경청도 하고 주변 사람들 얘기도 좀 듣고 그렇게 결정하시면 좋겠다. 혼자, 물론 혼자도 잘 하지만은, 어, 주변, 주변 사람들이 말해주는 거는 나를 위해서, 나를 걱정해서 해준 얘기니까 그런 부분도 좀 들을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십니다.